2005년 1월 갑은 임야를 취득하여 이를 농지로 지목 변경 후 재촌작용하였고 농지원부는 2011년 10월에 작성하였습니다. 2017년 11월 7일 농지를 양도하고 1년 이내에 대토농지를 취득할 예정인데 2016년과 2017년 과세기간에 사업소득금액이 3,700만 원 이상으로 예상되는 경우 농지대토에 대한 양도소득세 감면 100%를 적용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 문의를 주셨는데요. 농지 소재지에 거주하는 거주자가 종전 농지를 양도하고 새로운 농지를 대토하고자 하는 경우로서 종전 농지 양도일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총급여액 또는 사업소득금액이 3,700만 원 이상인 경우 해당 거주자는 조세특례제한법 제70조에 따른 농지대토에 대한 양소득세 감면을 적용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.